동남아를 시작해서 이렇게 유럽, 미국까지 들어가기까지 그분들이 봤을 때, 아, 참 이야기도 아름답고 이야기도 행복하고 이야기도 좋지만 베트남도 저렇게 아름답구나. 사람도 좋고, 아, 참 좋은, 아, 가보고 싶다. 뭐 이런 느낌을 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최대한 자연미를 좀.
이 영화를 처음에 기획했을 때 한국과 베트남에서 모두 이해할 수 있는 영화를 만들어야 된다.
우리 뚜언쩐 같은 경우는 굉장히 사실 타고난 배우 같아요. 무엇인가를 배워서 습득되어 있는 능력이 아니라.
Nếu như trước giờ mọi người đã quá quen thuộc với lại những hình ảnh ngổ ngáo trong những cái vai diễn trước đây của Tuấn, thì đây là một cái vai diễn mà một nhân vật ít nói nhất nè, chịu đựng nhiều nhất, nhẫn nhịn cũng như là thương mẹ nhiều nhất.
한국과 베트남 양국에서 모두 인지도가 있는 배우가 필요했고, 정일우 배우가 우연히 베트남에 개인적인 여행을 왔을 때 베트남 분들이 자기를 이렇게 많이 알아보는 거를 놀랬고.
감독님께서도 그러시고 이제 굉장히 풋풋해 보인다라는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 또 우리 영화가 개봉이 되면은 많은 분들이 또 정민의 매력에 사로잡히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